안녕하세요. 사랑민입니다. 아쉽게도 오늘은 무반주예요. 제 목소리 이상하거나 좀 밖에 소리가 들리셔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 제발 조금 눌러주시고 가주세요. 구독 누르는데 솔직히 5초도 안 눌러요. 1초 돼요, 1초 누르는데. 자, 오늘은 제가 밥상 소개를 할 때 작품 소개에서 의외로 잘 만든 불고기 볶음이라 해야 되나요? 불고기 볶음을 해볼 건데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재료는 칼, 단면도라기보단 칼로 그냥 말할게요. 이거는 뭐냐면요, 진짜 정체불명의 채소예요. 만들었거든요. 그냥 한번 폴리머클레이로 색을 내서. 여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파와 파토피. 이런, 지금 파토피 다 떨어져서 급한 대로 그냥 빨간색과 초록색 섞어가지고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는 레진, 수제 그릇, 물감. 물감은 갈색이 필요합니다. 고동색도 필요한데 고동색이 넣으면 약간 색이 너무 진하더라고요. 갈색만 섞겠습니다. 일단은 이 정체불명의 채소를 진짜 조금만 잘라줄 거예요. 잘 보이시게. 두껍게 자르셔도 되고 얇게 자르셔도 되는데 저는 이 두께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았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줍니다. 한 4개 정도만 4개 정도만? 네, 4개 정도만 할게요. 이거는 해놓고 이제 제가 그거 메인 불고기를 설명 안 했네요. 이거는 사람의 뇌 같아요. 이게 천점에다가 갈색을 섞고 이렇게 핀셋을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다 마른 다음에 이런 부분을 뜯으면 불고기 같더라고요, 만들면 되게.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출처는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제 출처는 아니에요. 자, 지금 이렇게 뜰 거예요. 뜯겠습니다. 아까우니까 이걸 레진도 많이 쓰면 그릇의 양에 맞춰서 만들 건데요. 더 해야겠다. 제가 너무 말이 없나요? 이렇게 뜯어주신 표현이 되게 진짜 잘 되더라고요. 저도 유튜브 보고 했거든요. 이 정도면 뭐 되게 됐다. 이 정도면 조금만 더 됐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서클펜도 필요하거든요. 저는 색종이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하니까. 자, 색종이 이렇게 눌러주세요. 카메라를 좀 위로 올릴게요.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 1:1 비율로 짜줄 건데요. 동영상 좀 길으셔도 좀 봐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갈색을 짜줄 거예요. 그리고 갈색을 조금만 해서 섞어줍니다. 간단하게 하려면 갈색만 섞으시면 되는데, 뭐 진짜 제가 나중에 진짜 한 10분 넘게 찍어서 되게 예쁘게 불고기를 한번 만들 거예요. 죄송해요. 물감도 약간 한 4-5개가 들어가는. 네. 이 밥상에 들어간 거는 갈색만 했어요.
불고기를 해주시고, 아까 정체불명의 채소도 다 해주시고, 그리고 파토핑도 조금만 해줍니다. 그리고 섞어줍니다. Oh my god. 섞어줍니다. 얼추 불고기 같죠? 자, 이제 마지막 단계. 먼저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레진을 다 이렇게 쓸어 담아서 바닥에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잘 붙게 이걸 올려줄 건데 올리는 게 쉽지 않아요. 왜 망한 기분이. 이렇게 올려줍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오, 괜찮다. 잘 된 것 같은데? 자, 한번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냥. 여기 불고기 표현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파도 잘 됐고, 정체불명의 이것도 잘 됐고요. 그러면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이상으로 불고기 특강을 마치겠습니다. 짝짝짝!